첫 번째는
응?
아기 호랑이 호야, 아기 토끼 토야. 도티도 있고 판판이도 있고 리치도 있고 우피도 있고 베리도 있네.
베리도 있어?
응, 이건 나중에 뜯어보고.
응. 지현아, 카메라 촬영.
아유, 날씨.
날씨야? 오.
이 리본을 뜯어가지?
잘 뜯어봐, 리본만. 아까우면.
아, 테이프 붙여도 되구나.
우리 저 종이 트리에 붙여놓을까? 리본. 아, 예쁘다, 시연이 머리에도.
응, 이쪽이 내가 뜯을 거야. 뭐지? 초록색이야. 뭘까 말까 궁금하다.
잘 안 뜯어져? 옆에부터 뜯어, 옆에.
뭘까 뭘까 궁금해. 얼른 뜯어보자. 똑같은 게 나오고 있어. 똑같아.
뭐가?
봐봐. 똑같은 걸?
똑같아?
응. 똑같은 식인가? 근데 뭐야?
뭐야? 여기 한글 있다. 오르골 무드등? 오르골이면 소리 나는 장난감인데 거기에 무드등이면 빛도 나. 전이 옛날 그림책에 손전등 같은 거나 이런 등 알지?
응.
그런 거야. 불 나는 거.
아, 이거 그럼 이거부터 뜯어봐야겠다.
그래, 그래.
궁금하다. 아야.
헉, 조심해.
그래도 손에 안 베었어.
조심, 조심. 어? 불 연결하는 건가 봐. 전기.
왜 이것만 나오는 거야?
다 빼봐, 빼봐. 위에 종이를 뜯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 캐릭터다. 이거부터 떼보고.
응, 박스 안에 넣어놔, 종이. 예쁘다. 귀엽다.
이걸 뚝 떠낼 수 있나 봐.
비닐 뜯어야지 되나 보다. 비닐로 포장해놨네.
제일 뜯어볼 거야? 그 이 박스도 열어봐. 저 궁금해.
아, 저거부터 열어주면.
아, 그래? 잠시만.
우와, 이거 뽀글뽀글 재밌겠다, 이거.
<laughs>
누가 만들기로 써야지.
응. 뚜껑 닫아야 되나? 뚜껑 줘?
도디가 앉아있어.
응. 응, 이거 종 같아, 지연아. 종 딸랑딸랑.
만들만들에 달걀도 만들만들.
맨들맨들해? 응.
큰 달걀과 작은 달걀이 있어. 뽀끔뽀끔.
응.
새도 큰 새, 작은 새. 나무는 나뭇잎도 하나, 나뭇잎은 플라스틱으로 되었네.
응. 아, 밑에 태엽 있던데 그거 감나 보다, 지연아.
너도 많이 나와라. 안녕, 새야. 안녕.
<laughs> 귀여워, 힘으로 돌려. 저는 원래 태엽은 밑으로 감아야지 안 그러면 그거 고장난대. 음악도 나오네, 그지? 버튼 있어, 버튼?
얘도 만져볼 수 있어.
이게 덮어놓으면 먼지도 안 들어가고 깨끗하고 소리도 나고 좋다, 그지?
엄마,
엄마 해줄게.
너무 많이 돌렸나? 내가 끝도 없이 나오네? <laughs>
열었어, 지원아.
조금 됐을까? 자, 이거 보이나요?
<laughs> 안 보여요.
어! 이걸 꺼내도. 네, 이제 점점 모습을 드러내네요. 드러내봐!
오, 크다.
뒤에밖에 안 나왔는데? 오!
얘도 전기를 연결해야 저렇게 사진처럼 불빛 나오나 봐. 설명서 있다 안에, 지원아. 엄마 다시 읽어볼게. 지원이 침대 오면 침대방에 이거 둘 다 갖다 놓으면 되겠다, 그지? 시계도 갖다 놓고.
까꿍. 까꿍, 여기 있어요. 그러면 뒷부분은 아랫부분으로 밀을까요? 아니면은 윗부분은 아랫부분으로 이쪽 부분을 꾹꾹 누른 다음에 짠! 밀어줘요. 밀어, 밀어, 밀어. 됐다. 근데 여기 아무것도 안 붙어 있는데 어떻게 시각을 알려요?
그래요?
어떻게 날씨도 알고요.
엄마가 확인해 볼게요. 건전지가 필요한가? 보통 시계는 건전지가 필요한데, 얘는 이미 건전지가 나사로 들어가 있나? 그 선 줘보세요. 오호. USB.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응? 반대로인가? 잠깐만. 오, 오. <laughs> 된다. 이거 전기 연결해야 된대, 지원아. 아빠 선물 뜯어보자.
아, 맞다! 친구들 우리 아빠 선물해주세요. 이렇게.
엄마는 그냥 지원이 침대 사면 깔아주려고 이불 샀는데, 이불. 전에 얘기해줬지, 지원이 이불이랑 베개랑 샀다고.
우리 아빠는 뭘 줬을까?
뭘 줬을까?
우와, 점점 보이는데? 우와, 내가 갖고 싶어 했던 인형 있다.
<gasps> 인형 엄마 보여줘. 아, 귀여워.
내가 꼭 갖고 싶었던 건데.
그랬어?
엄마, 우리 이거 샀을 때는 이 모자도 없고 그랬잖아.
응.
빛도 없고. 빛이 컸지.
모자랑 빗도 있어?
다른 친구네. 우리 그때는 노란 친구였는데, 그지?
이게 새 친구가 생겨서 너무 좋다.
그 노란 친구는 어디 갔어?
노란 친구는 아니지.
노란 머리 친구.
그 애는 자고 있어.
그래.
이름은 앨리스래.
써 있어, 거기에? 아.
친구들 그러면은 이걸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찰칵. 하나, 둘, 찰칵. 지원이 얼굴도 나오고 조금만 내려요. 찰칵. 여기 보세요. 카메라 렌즈. 찰칵, 스마일. <laughs> 얼굴 주름 너무 귀여워.
한 번만 더.
스마일. 미소. <laughs> 찍었어.
그러면 다시 동영상
<gasps> 그럼 동영상 하고 있는 중에 찍을 수 있어요. 신기하죠?
해주세요. <laughs> 네, 이제 그러면은 아이고.
뜯어볼 거예요? 그거 박스 열어볼 거예요?
네,
그것도 엄마가 도와줄까?
테이프만.
아, 테이프만 도와줄게.
네. 테이프만 도와주세요.
응.
그래서 아, 내가 뜯을 거야.
어렵다. 테이프 넣는다고 다시 붙을지 모르잖아. 이렇게.
네. 우리 새 친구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필요한 거는 가위예요. 가위예요.
가위 왜요? 아, 끈 달려있어요? 아, 그러네요. 그 친구 묶여있죠.
아니, 빗 말이야.
일단 꺼내주세요.
네, 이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박스 속에서 없어질 거야. 내려간다. 야, 없네?
응? 거기 있네?
친구가 있어요.
엄마가 뒤에 보고. 아, <laughs> 팬티 안 입고 있네?
신발도 있어요. 근데 이거 운동해요.
그래? 운동화예요?
원래는 구두였는데, 그치?
그럼 지연이 선물 총 몇 개 받은 거야?
3개,
엄마 거까지.
4개,
어제 산타.
5개,
헉! 크리스마스에 5개나 받았어? 고모도 지연이 스티커 사놔서 내일 받으러 가야 되는데. 고모 거까지.
6개?
응.
어우.
진짜 많다 오늘. <gasps> 지금 성탄절이라고 선물이 이렇게 많이 받다니.
우와.
좋겠다. 엄마 이거 잠깐 카메라 일시 정지하고 꺼내줄게.
네.
굴러다니는데.
갈색머리 예쁘다.
<laughs> 꼭 있냐 보면 신발부터 벗겨보더라.
친구들 신발 마주치는 소리를 들어봐요. 소리 어떠세요? 소리는 아주 아름다운 소리가 나고요. 네, 우리 친구 머리끈도 달려있네요. 릴리스. 손 없다. 손 있지롱. 한쪽 손은 여기 있지롱. 짠, 속치마도 입었어요. 그리고 겉에는 엉덩이가 <laughs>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소중이가 나오네요.
어어. 부끄러워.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엄마 선물.
밖에 박스 엄청 큰 거야. 이불이로 진짜 커.
다시.
엄마 그거 미리 얘기해줬지?
우와, 예쁘다. 이거 사진 베리가 왜 이렇게 커?
진짜 크다.
<laughs> 아, 너무 웃겨. 더디도 너무 크잖아. <laughs> 여기에 모든 것이 다 크군. <laughs> 알파벳 놀이도 있네. 어떻게 졸업하는지도 돼 있나? 스티커다. 붙일게 붙여야지. 우와, 동물들이 있고 나무도 있네.
오, 블럭들. 오, 이번에도 블럭들. 오, 지도랑 돋보기네. 또, 와, 나뭇잎이랑 자동차 빵. 나뭇잎이 더 있네. 와, 또 블럭이 나온다. 우와, 악어랑 팬다, 호랑이, 토끼, 기린, 악어까지. 와, 또 나무네. 이번에도 블럭. 오, 이번 땅이에요, 땅. 오, 이번에도 블럭. 와, 이번에는 블럭들이 참 많네. 오, 기차들. 근데 기차는 여기 없는데? 아, 자동차가 기차가 되는군요. 그러면은 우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만드나요?
네.
알았어요. 인사 먼저 해주세요. 산타 선물 풀기, 엄마 아빠 선물 풀기, 끝. 자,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해줘.
메리 크리스마스. 빠빠이.